기억에 남는 사람?
기억에 남는 사람.
나라고 해라.
진실 게임하는 모쏠들.
그건 나지.
나 이도.
이도?
핑크.
핑크. 음.
핑크.
아.
지연아 들었니?
핑크 공주.
아.
핑크 공주?
오 분 책방에서 가장 처음 열어본 책의 주인은?
모쏠나라 덱스니까 괜찮겠지.
나 이도.
지연아 나야.
계속 이도네.
아, 뭐 또 거짓말할 순 없으니까.
어차피 내 거야.
나는 이도한테 질문하고 싶어. 내일 마지막 데이트를 한다면 하고 싶은 상대는?
내일 마지막 데이트를 한다면 하고 싶은 상대? 음...
전 모쏠나라 덱스입니다.
어려운데? 하도 매력남들이 <laughs> 많아서. 나는 하정목.
오.
전 모쏠나라 덱스입니다.
질문.
가진 자의 여유랄까?
하정목 씨밖에 없고요. 종목 씨가 원망스러워요.